점수 잡는
Hackers.
Question 번호로는 삼 번입니다. 자, 우리가 파트 원을 지나서 사진 파트에 오면은 안 떨릴 것 같지만 여전히 아직 떨려요. 그래서 실제 시험에서 파트 원이 끝났지만 준비 시간이 시작되기 전에 direction page가 나오게 되죠. 자, 그때 마음을 누르시고 calm down. 그래, 파트 원 끝났어. 이제 사진 파트에 충실하자. 이렇게. 그래서 마인드 컨트롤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 사진 파트 들어오시면은 우리가 평상시 연습할 땐 당연히 여러 가지 사진을 여러 가지 표현으로 반복하면서 많이 공부하는 게 중요하지만 실제 시험에서는 어떻게 한다? 할 수 있는 말만 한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시험장에서 연습하는 모습을 보이지 마시고 한 문장을 더하건 이 표현을 하건 안 하건 그 부분으로 전체적인 점수가 달라지지 않으니까 무조건 나는 갑자기 이 부분을 꼭 얘기하고 싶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래, 나는 이 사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 여기 여기를 해야 되겠다. 평상시 연습한 걸 보여줘야지 이런 마인드로 다가와 주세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삼십 초 준비 시간 동안에는 자, 다시 한번 사진을 보고서 여기는 어디다라고 생각한 다음에 그러면서 어떻게 하죠? 내가 어떻게 공략해 나아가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중요한 거는 사진에서 사람 묘사를 어느 정도 할지를 결정을 해줘야 돼요. 지금 보시면 사람이 네 명인데 네 명 다 얘기할까? 아니면 한 명만 조금 얘기하고 나머지는 묶어서 갈까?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자, 어디서 결정이 되는 거냐면 뒷부분 배경이 많다. 나는 뭔가 배경도 많이 할 만한 거리가 많다. 이러면은 사람을 조금만 묘사하고 배경도 조금만 묘사하고 이런 식으로 오 대 오로 가져가 주시는데 근데 지금 딱 보기에도 배경 설명할 게 많이 없죠. 누가 보기에도 인물이 대부분이고 뒷부분에는 뭐 보이긴 하는데 상세하게 뭔가 말할 만한 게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인물 묘사를 조금 더 많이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까지 얘기를 하겠다. 어느 부분을 이만큼 하겠다라는 거를 삼십 초 준비 시간 동안에 결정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배경이 많이 없으니까 사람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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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사를 다 해줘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요. 누구부터 시작하는지 상관없어요. 그건 내 마음대로 이 사람부터 시작하셔도 되고 이 사람부터 시작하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저기 뒷부분에는 배경이 이런 것들이 있구나, 느낌은 편안하구나 이 정도로 끝나면 되겠죠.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요점 정리 들어가 볼게요. 먼저 사진 찍힌 장소는 at a crosswalk입니다. 건널목에서 찍었습니다. At a crosswalk. 자, 그리고 중심 대상, 우리가 배경이 많이 없으니까 사람 네 명을 묘사해야지 라고 앞서 생각했었죠? 자, 그렇다면 먼저 네 명을 묶어서 처음으로 볼 수 있는 거는 four people crossing the street입니다. 네 명이 건널목을 건너고 있고요. They are dressed in dark suits. 그들 전부 다 어두운 정장을 입었습니다. On the left side, 왼쪽에, 맨 왼쪽에 a man은 wearing a pink shirt 입고 있고 talking on the phone. 이 사람의 주된 행동 꼭 얘기해야 되겠죠. 전화 통화 중이다. 자, 그리고 next 이 남자 옆에는 a woman이 holding a coffee cup을 잡고 있는데 지금 한 명의 외모와 동작을 계속 얘기하면 안 되겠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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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가듯이. To the right of her, 이 사람의 오른쪽에는요. 자, the other man 같은 경우 두 번째 남자가 holding a briefcase 잡고 있고요. 마지막 lastly, lastly 마지막으로 the other woman이 has blonde hair 가지고 있고 has a smile on her face. 그리고 약간 미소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 대상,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 뒤에 딱히 뭐가 많긴 한데 잘 보이지가 않아요. Background 같은 경우에 a green fenced area가 있고요. And a parked car. 저희 뒤에 이렇게 철조망이 쳐져 있고 그 안에 세워진 차가 있습니다. 느낌은 people are walking to work after parking their car in a parking lot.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나서 일터로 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셔도 되고 만약에 시간이 없는 경우 여기를 못하게 될 때도 있죠. That's all 할 때도 있고요. 아주 간단하게 um, weather looks beautiful. 뭐 날씨가 아름다운데요. 이렇게 끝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느낌은 느낌일 뿐이다. 자, 우리 그러면 template에 넣어서 답안 완성해 보겠습니다. This picture부터 천천히 시작. This picture was taken at a crosswalk. 자, 그리고 what I noticed first is four people crossing the street. They are dressed in dark suits. 보시는 것처럼 앞으로 사람에서 많이 하시게 되면은 네 명의 공통적인 부분을 이렇게 끊어주고 나서 상세하게 조금씩 들어가 주시면은 아주 좋은 답안 완성되겠죠. On the left side, 왼쪽에 a man who is wearing a pink shirt is talking on the phone. 주된 동작만 딱 얘기하고 넘어갑니다. Next to him, 그 남자 옆에 a woman is holding a coffee cup and her face has a neutral expression. 무슨 뜻이죠? 우리가 그동안은 웃고 있다라는 표현만 배웠는데 무표정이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리고 to the right of her, 이 사람의 오른쪽에는 I see 두 번째 남자, the other man holding a briefcase in his right hand. 오른쪽으로 서류 가방을 들고 있고요. 자, 그리고 lastly, 마지막으로 the other woman has blonde hair and she has a smile on her face. 이 여자분은 미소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묶어준 다음에 상세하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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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사해주고 나서 아무래도 배경은 좀 줄어들겠죠. In the background, 뒷부분에 I see a green fence area and a parked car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뒷부분에 철조망이 쳐져 있고 거기에 차들이 들어있고요. Um, I think the place is very crowded with a lot of things, so it is hard to describe. 우리 앞서 강의에서 배운 적이 있죠. 뒷부분에 뭐가 없다기보단 너무 많아서 복잡해서 말하기가 애매하다라고 할 때, 많긴 많은데 뭐 하나 딱 집어서 말할 수가 없을 때 너무 복잡해서 할 말이 너무 딱히 설명하기가 힘들다. 이런 표현 여기다 써주시면 되고요. 느낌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차하고 가는 것 같다라고 하셔도 좋고 그냥 간단하게 The weather looks beautiful 이런 식으로 짧게 끝나셔도 됩니다. 느낌은 점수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겠죠? 네, 좋습니다. 사진 파트 너무 잘하셨고요. 자, 그리고 파트 쓰리로 가보겠습니다. 파트 쓰리, 언제나 문제가 나오기 전에 지금부터 이러한 환경에서 당신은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라는 설정 지문이 나오게 되죠. 같이 읽어볼까요? Imagine that, 시작. Imagine that a friend is talking about pastimes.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You are having a telephone conversation about music. 음악에 대해서 친구랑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자, 카테고리는 여가, 취미, 전자기기. 그럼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이야기하게 되겠고, 그리고 또 이와 관련된 문제를 풀어본 적이 있다면 비슷한 표현들, 비슷한 문장들을 또 돌려서 쓰실 수 있겠죠.
자, 파트 쓰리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요. 물론 역시 마찬가지예요. 평상시에 다양한 표현, 다양한 문제, 발음 연습 다 병행해야 되겠지만은 실제 시험에서 무엇만 중요하게 생각하신다? 쉽게 많이 말한다. 토익 스피킹은 여러분 회화 시험입니다. 굳이 어려운 문장을 사용하면서 문법을 틀릴 이유가 없어요. 버벅일 필요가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쉽게 많이 말하기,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좋습니다. Question four. What time of the day do you listen to music? 자, 당신은 음악을 듣습니까? 언제? What time of the day면은 하루 중 정확히 어떤 시점에 라고 물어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대답할 때 무조건 뭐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요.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데 그게 아침인지 점심인지 오후인지는 얘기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좋습니다. I listen to music 언제? In the morning, 아침에요. When I'm on my way to school. 학교 가는 길에. 아침에 학교 가는 길에 듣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우리 template도 붙여주면 되겠죠. It helps relieve my stress. It makes me relax and comfortable. 그래서 두 가지를 합쳐서. 그래서 앞으로 사용하실 때 relieve stress가 오면은 makes me relax and comfortable을 같이 붙여서 쓰시는 것도 마치 쌍둥이처럼 아예 붙여서 쓰는 거죠. 자, 좋아요. 그럼 이제 내용을 빵빵하게 채울 수 있는데 대답을 하실 때 이 추가적인 답안을 꼭 붙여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십오 초를 꽉 채우시지 않아도 한 이, 삼 초 정도 애매하게 남는 거 전혀 상관없습니다. 사실 이 초가 남았다고 그래서 무슨 문장을 다시 시작하기 좀 약간 시간이 정말 부족하죠. 자, 그래서 시간을 꽉 채우겠다라고 하시기보다는 내가 내용을 충분하게 말하겠다라는 방향으로 가주세요. 아무래도 말을 많이 할수록 더 고득점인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랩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I listen to 시작. I listen to music in the morning when I'm on my way to school. It helps relieve my stress. It makes me relax and comfortable. 좋습니다. 자, 추가적인 문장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Listening to music in the morning makes me feel relaxed 하게 해줍니다. The beautiful lyrics or positive messages in the music keep me calm. 자, 아름다운 가사와 그리고 긍정적인 메시지가 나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라는 표현이었어요. 자, question five. And what kind of music do you enjoy listening to? 자, 당신이 듣기를 즐기는 종류의 음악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죠. 그럼 반드시 종류가 무엇이다라고 꼭 얘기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난 이런 종류를 듣습니다. I mostly enjoy listening to 어떤 종류? Popular music, 저는 인기가 많은 최신 유행 음악을 듣습니다. Including American pop songs 같은 거요. I like listening to these songs. 저는 이런 노래 듣는 거 좋아해요. Because they help me learn English. 저를 영어를 배우도록 도와주고요. My favorite American group is Maroon eight. 제가 일부러 조금 바꿨습니다. 자, 저는 이 그룹을 좋아합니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어떠한 종류의 음악을 듣냐라고 했으니까 저는 이런 종류의 음악을 듣습니다. 그럼 당연히 my favorite을 붙여주시면 내용을 조금 더, 더 고유명사 같은 거 넣어서 고득점을 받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단순히 이런 종류만 듣습니다. 음, 좋아요, 음, 좋아요가 아니라 고유명사를 넣을 수 있는 답안을 유도해 주시면은 채점자가 어우, 고유명사를 넣었으니까 좋은 성적 이게 아니라 구체적이구나 라는 면에서 고득점을 주게 되겠죠. 자, 우리 기타 이런 문장 사용할 수 있겠죠? I'm a long time fan of, 나는 누구의 장기간 동안의 팬이다. 그러니까 오랜 시간 팬이었다라는 뜻이고요. I enjoy going to concerts to yell and dance with others. 저는 막 소리 지르고 다른 사람과 같이 춤추는 게 좋아서 콘서트에 갑니다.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육 번 조금 더 길게 말해야 되는 삼십 초짜리였습니다. 자, question six. That sounds good. 좋은데 where do you get your music from? 어디에서 음악을 얻니? 라고 물어봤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어디에서 음악을 구하니? 사니? 라고 물어본 거죠. 그럼 나는 어디에서 음악을 구한다? 라고 정확하게 얘기해줘야 되겠죠? 자, I usually get music from the internet. 저는 인터넷에서 얻어요. 우리 당연히 인터넷이라고 했겠죠. 인터넷 하면 떠오르는 template이 여기 있죠. Firstly, I can easily access the internet with smartphones and other devices. 스마트폰이나 다른 기기로 저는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어요. So I can get tons of streaming music with just a few clicks. 몇 번의 클릭만으로 streaming music이 뭐죠? 바로 듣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바로 음악을 듣는 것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A lot of songs are available on the internet. 많은 노래들이 인터넷에서 듣는 것이 가능하고요. And I usually visit youtube dot com. 저는 주로 이 닷컴을 이용하도록 저는 주로 이 구간을 사용합니다. 자, 두 번째, secondly, I buy albums from my favorite stars online. 저는 제가 좋아하는 가수의 앨범을 온라인에서 구매합니다. Because I collect their albums to keep them for a long time. 저는 그들의 앨범을 오랫동안 간직하기 위해 앨범을 사서 모으고 있어요. 라고요. 자, 그럼 첫 번째는 뭐였죠? 유튜브 닷컴 같은 곳에서 streaming music으로 듣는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좋아하는 가수의 앨범을 직접 구매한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where do you get 이라고 했으니까 영어가 아무리 좋고 아무리 좋은 표현을 사용해도 어디에서 구매하냐라는 것에 대해서 채점자 귀에 쏙쏙 넣어주듯이 유튜브에서 그리고 앨범 산다 이렇게 어려운 영어가 아니어도 충분해요. 쉬운 영어로 내용 대신에 많게 자연스럽게 얘기하실 때 이 팔 삼 육 번 같은 경우는 특히나 유난히 um, you know 이런 말을 많이 쓰게 돼요. 나도 모르게 막 얘기하다가 괜히 um, mm, that's well 이런 거 많이 하시게 되는데 완전 괜찮습니다. 자, 시험에서 들고 읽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실제 들고 읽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 누구도 콸콸콸콸 말한다는 개념이 자연스럽다는 개념이지 보고 읽는 것처럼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괜시리 어, 나 지금 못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파트 쓰리 여기까지였고요. 지금부터 파트 포 표를 보고 답을 찾아 전달해주는 유형 보겠습니다. 자, 파트 포.
우리가 파트 사에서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죠? 엘씨를 듣고 답을 찾아 전달하실 때 문장이 어려울 필요는 없고 어떻게 한다? 대답을 평상시에 많이 반복하셔서 콸콸콸콸 말할 수 있는 게 좋겠죠. 답안을 딱 보자마자 B 콸콸콸콸. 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좋습니다. 자, 오늘 그럼 표 이미 도전하고 오셨을 텐데 선생님과 간략하게 보실게요. Trip schedule for Jennifer Tor, Production Manager. 자, 이 매니저인 Jennifer Tor 이 사람의 trip schedule입니다. 자, 날짜가 두 군데로 나눠져 있는데 첫 번째 날은 Monday, March tenth에는 어떻게 되죠? Depart San Francisco 세 시에 떠나요. 자, 타게 되는 비행기는 North Airways number 백오십이인데 당연히 칠 번 문제는 depart와 관련이 있겠죠. 해서 trip schedule의 첫 번째 문제는 뭐다? Number seven, depart 부분을 물어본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arrive in Dallas를 다섯 시 삼십 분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accommodation, 숙박은 Griffiths 호텔에서 머물게 돼요. 일곱 시 dinner meeting with James Larkin director랑 함께 자, dinner meeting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후에는 다른 일정은 없고요. Tuesday는 어떻게 됩니까? 열 시에 factory visit을 하고 열두 시에 lunch with new assistant manager와 함께 식사를 합니다. 두 시 투 피엠에 Tour of Dallas sightseeing을 둘러보게 되고요. 자, 출장 온 김에 달라스도 둘러보고 five p m provide training for new assistant manager들에게 또 트레이닝을 주는데 아, new assistant manager와 관련된 뭔가 공통적인 세션이 두 가지가 있구나. 구 번이겠구나. 이렇게 우리 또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계속해서 여덟 시에 Depart Dallas를 또 떠나게 되고요. North Airways number 쓰리포세븐을 타고 그리고 또 열 시 삼십 분에 Arrive in San Francisco에 도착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trip schedule 딱 보자마자 읽어주는데 이 사람의 trip, trip 비즈니스 trip이구나 라고 알 수 있죠. 아, 출장 일정표인데 칠 번 문제는 무조건 뭐다? depart와 관련된 걸 물어보겠구나. 아, depart구나. 그리고 팔 번은 들으셔야 되고요. 구 번은 뭔가 겹쳐있는 어떤 공통성이 있는 구간을 질문하겠구나 라고 알 수 있겠죠. 자, 좋습니다. 그럼 표를 읽어보았는데 사실 시험에서 삼십 초 안에 표를 읽지 못하시는 분은 많이 없어요. 대부분 표를 읽을 수 있을 만큼 출제되므로 relax 하면서 그래, 칠 번 문제는 depart겠구나 하면서 쭉 읽어주시면은 아무 무리 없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좋습니다. Question seven. When does my flight leave on Monday? Depart 물어본 거죠? And what airline am I taking? 내가 어떤 비행기를 타나요? 한마디로 depart 구간 물어봤어요. Your flight leaves at three p m on Monday에 떠납니다. 자, 그리고 어떤 비행기를 타는가? You will be flying on North Airways number one five two를 타게 된다. 자, 그리고 and you will arrive in Dallas at five thirty p m은 안 물어봤어요. 그렇지만 타는 스케줄을 물어보는 걸 보니 도착하는 스케줄도 말해주면 좋겠죠. 시간이 된다면 어떻게 한다? 관련된 거 싹 쓸어 넣는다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대답할 때 어떻게 합니까? 자, 콸콸콸 잊지 마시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Your flight leaves at three p m on Monday. You will be flying on North Airways number one five two. And you will arrive in Dallas at five thirty p m 아마 이렇게 말하고 나서도 시간은 남습니다.
자, 그래서 이후에 더 채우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리고 question eight. I'm supposed to have dinner with the director on Tuesday. Is that correct? 자, 제가 디렉터랑 같이 저녁 식사가 Tuesday에 있는데 맞습니까? Tuesday, is that correct? 아니죠. 월요일에 있었죠. 자, 그럼 어떻게 말합니까? Oh no, that's incorrect. 명확하게 틀렸어요 라고 해주고 The dinner meeting with James Larkin is actually scheduled for Monday at seven p m. Not on Tuesday. Tuesday 아니에요 라고 다시 한번 이렇게 강조해 주시면 좋겠죠. Not on Tuesday. 명확하게. 자, 그리고 question nine. What are the planned activities with the new assistant managers? New assistant managers. 이미 우리는 표를 읽을 때 알 수 있었어요. 여기가 구 번이겠구나. 자, 좋습니다. 자, 천천히 먼저 한번 읽어보세요. There are two activities. 시작. There are two activities planned with the new assistant managers on Tuesday, March eleventh. 자, 날짜도 언급해 주면 좋겠죠. 자, 좋습니다. First, 첫 번째, you have lunch with the new assistant managers at noon. 그리고 then at five p m you'll provide training for them before you leave Dallas를 가기 전에 트레이닝을 주게 될 거예요. These are all the activities you have planned with them. 그들과 계획된 모든 activities예요. 인데 여유가 되면 얘기하시지만은 만약에 시간이 좀 부족하거나 지금 내가 마음적으로 너무 힘들다 하시면은 멈추셔도 충분합니다. 답까지만 얘기해도 충분하세요. 멈춘 다음에 대신에 차라리 그 막가는 시간을 활용해서 여기에서 한 십 초 정도 남게 되고 또 파트 파이브 들어가기 전에 direction 페이지 나오게 되죠. 그래서 마음을 좀 가라앉히면서 오케이, 파트 포 끝났어. 나 파트 파이브부터 진짜 집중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참 좋겠죠. 자, 좋습니다. 그래서 파트 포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중요한 점은 무엇이다? 자신감 있게 콸콸콸 말하기다 라는 거 잊지 마세요.